정말 정말 좋다. 이. 와, 여기는 정말 와봐야 돼요. 예, 방콕에 오시면 최고 최고. 방콕 골프장 온데 쪽에는 제가 볼 때 지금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때까지 와본 것 중에서는.
좋아요. 좋아요. 구독. 구독.
리버데일입니다. 이게 완전 좋아요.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진짜 최고. 와, 화장실도 거의 호텔급이네. 사디카. Black tea, blue tea, white tee, yellow tee, 그 다음에 red tee까지 총 다섯 개 티 박스가 있습니다. 이게.
อย่างเงี้ยได้ใช่ไหม กดกดลงมาหน่อย นี่อ่ะ เออ
ลงมา ลงมา ประมาณนั้น 샷. 야, 카트 페어웨이 진입 가능합니다. 페어웨이랑 러프랑 구분이 정확하고 페어웨이 관리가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 좋다. 우와, 오! 이 번 홀 화이트가 딱 삼백 야드, 삼백 야드. Good shot! 굴곡도 있고 상당히 좋은 골프장이에요. 어우, 오케이. View가 거의 방콕이 아는 느낌입니다. 방콕이 아는 느낌. 삼 번 홀 파 four. 야, 좋다 진짜 이게.
Nice out. 그린이 굉장히 빨라요, 이게.
아, 진짜.
들어간다, 들어간다.
여기도 사 번 홀 파포.
ไปโอ้
야, 오 번 홀 백팔, 백오십이 야드입니다. 야, 이 정말 코스도 좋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정말 좋아요. 추천, 완전 강추. 쫄았다. Good shot! 페어웨이에서 만납시다. Good shot! 야, 한참 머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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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야, 오케이.
โอเคเลย
야, 일곱 번째 홀. 사이콰 오비, 왼쪽 오른쪽 다 오비. 칠 번 홀. 좋다. Good shot. 야.
야.
와. สวยมาก 아니 เลือกได้ใช่ไหม
ใช่เลือกได้มีสองกรีน เลือกเล่นได้หนึ่งกรีน
시그너처 홀 팔 번 홀입니다. 예, 파삼인데 고를 수가 있어요. 이게 백오십이 야드나 백구십 야드. 예, 둘 다 고를 수가 있어요. 이게. 우리는 어떤 거 칠까요? 아니, 두 개 고를 수 있습니다.
아니, 우리 저거 진짜.
예?
물에 왜 물에다가 씨발 빠치려고 그래.
저것이 화이트 티에서 백육십일 야드, 그리고 백십 야드, 백육십일 야드 두 군데 있습니다. 저희는 물이 없는 곳으로 백육십 야드를 치겠습니다.
아, 안 돼.
이래 좋은데 와가지고 뒷땅 치고 그러면 안 된다니까. 아, 진짜 그림이다, 그림.
야, 아, 분씨.
อืมมีผักเกิดขึ้น
아, 마지막 구 번 홀 파포.
이거 먹고 이거 치고 맥주 한잔 먹어야겠다.
맥주 무야겠어요. 더워 죽겠어요. Good shot. 그린 앞에 벙커가 있어서 쉽지가 않아요. 홀인데 이제 오른쪽이랑 왼쪽 중간 쪽에 벙커가 있어요. 근데 왼쪽은 이렇게 그린이 오르막이 굉장히 심해서 저쪽으로 쳐줘야 되는데 제가 잘못 왔어요. 그건 몰라서. 네. 이쪽으로 와. 아, 근데 여기는 바로 벙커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왼쪽으로 쳤는데 퍼트가 너무 어려워 이게. <laughs>
ซ้ายค่ะ
위험해.
หนึ่งวงกิฟค่ะ
아, 제발. 아, 아, 안 올라가는구나. 아쉽다. 다이 과가.
ตรงๆค่ะ
어우.
오.
เก่งมาก